이번 직무 박람회의 주요 기획 의도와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저희 우리 대학 전주대학교 친구들이 좀 이제 진로에 대해서 많이 설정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자유전공학부 친구들 이제 또 전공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박람회를 준비했는데 어, 타 박람회와는 다르게 어, 인사 담당자들도 오지만 저희 오 년 내 졸업생이신 우리 슈퍼스타들이 직접 자리를 빛내주셔서 어떻게 대학 생활을 했는지와 그리고 취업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취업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일 대일로 말해주는 그런 자리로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의 진로 탐색을 위해 이번 박람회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어, 저희 총 삼십 명의 졸업생들이 직접 방문을 해주신 건데요. 어, 대학 생활을 하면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뿐 아니라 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경험과 그리고 자격증 취득 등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한 내용을 좀 직접적으로 후배들한테 전해주면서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지 로드맵 구축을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참여자들의 반응이나 피드백 중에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을까요?
어, 지금 현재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학생들이 이제 취업을 준비를 하는데 불필요한 자격증이나 좀 이렇게 너무 오버스펙들이 있잖아요. 그런 오버스펙들을 다 준비를 하느라고 사실 친구들이 많이 입사 지원을 많이 안 하는 상황이에요. 나는 다 준비를 해야 그때 취업 준비해야지 했는데 선배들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아, 내가 아직 자격증이 없고 경험이 없더라도 일단은 내가 그 취업 현장에서 뭔가 배우는 게 있구나, 그리고 경험과 경력이 중요하구나를 많이 알았다는 점과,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우리 거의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도움을 받아서 취업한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아, 대학 생활을 하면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취업지원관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잘 부탁한다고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박람회 기획 방향이나 보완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희가 지금 박람회를 삼 년 연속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원래 늘 하반기에 진행하던 거를 일부러 상반기에 앞당기면서, 어, 좀 상반기 채용이랑 많이 겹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내년에 할 때는 조금 더 많은 기업 담당자들과 그리고 조금 더 인기 있는 기업들을 많이 섭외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부스에서 어떤 직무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계신가요?
하림에서 영업 직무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찾아온 학생들에게 직무나 프로그램을 정확히 어떤 내용을 소개하고 계신 건가요?
저희 하림 내부에서 어떻게 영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영업 관련해서도 약간 조언, 그리고 앞으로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해당 직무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영업 직무를 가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뭐 자격증 아니면 어떤 일들을 하면 더 취업에 도움이 될지에 대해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실무자의 입장에서 학생들에게 어떤 준비가 진로에 도움이 될지 취업에 도움이 될지 조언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영업 직무 같은 경우는 다른 직무랑 좀 다르게 사실 자격증보다는 경험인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들을 상대하는데 상대하는 스킬, 그리고 인간관계, 신뢰, 믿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만나보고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대화해보는 게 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혹시 이번 부스에서 어떤 직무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계신가요?
저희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 그리고 어떻게 뭐 취업을 하는지 이런 것들 설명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해당 직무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어떤 식으로 취업을 하는지, 뭐 관련 어, 취업에 관련된 자격증은 어떤 게 필요한지 등을 많이 묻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실무자로서 그런 학생들에게 어떤 준비가 취업에 도움이 될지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학교 생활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자기가 이제 취업할 학년에 이제 가까워지면은 그 관련된 취업 분야를 확실히 정하고 그에 관련된 좀 경험을 많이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현재 부스에서 어떤 직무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계신가요?
국민연금 관련된 뭐 전반적인 제도 관련이나 아니면 취업에 관련된 내용을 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해당 직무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이제 아무래도 공단 준비할 때 좀 막막하거든요. 보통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서류나 면접, 그리고 필기에 관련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실무자로서 학생들에게 어떤 준비가 진로에 도움이 될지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취업을 빨리 하게 됐는데, 빨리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학생 때 학교 수업이랑 대외 활동, 자격증을 미리 땄기 때문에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들도 음, 준비해 주실 때 여름방학, 겨울방학 동안 딱 본인의 목표를 정하셔가지고 아, 나는 방학 때 대외 활동을 해야겠다, 자격증을 따야겠다, 이렇게 정해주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직무 박람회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출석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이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예, 막상 들어보니까는 어, 이런 회사들도 있고 한번 졸업을 하고 나면 취직을 할 때 잘 염두에 둬야겠다.
인상 깊었던 부스나 직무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익산 문화관광재단 거기를 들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학과가 이제 역사 관련 학과이기도 하고 자기소개 뭐 이런 이런 것만 이제 좀 잘 준비하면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길래 마침 또 제 전공과도 관련 있고 해서 아, 여기도 진짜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면 좋겠구나.
부스에서의 경험이 본인의 진로 탐색에 어떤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취직 관련한 스트레스 해소해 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박람회를 마친 소감과 앞으로의 진로 고민에 대한 생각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도 이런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제가 이제 나중에 졸업을 할 때 이제 직무 박람회를 들었던 것을 통해서 취업의 길을 또 정할 수 있지 않을까.
현재 부스에서 어떤 직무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계신가요?
일단 저희가 지역인재 채용을 좀 주로 하고 있어요. 일단 뭐 경력 채용은 사실은 요즘에는 이제 여러 루트를 통해서 하지만 신입 채용할 때는 이왕이면 저희가 이렇게 이제 JJ 직무 박람회나 아니면 도내에 있는 그런 이제 박람회를 통해서 신입들을 좀 뽑고 있다 보니까 어 일단 저희가 채용하는 부서들은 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개발 직군, 뭐 영업 직군, 경영 직군, 그다음에 뭐 기술과 관련된 직군들도 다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이 해당 직무에 대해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실질적으로 기업의 입장에선 자격증보다는 얼마만큼 이제 회사에 대해서 관심도가 있느냐, 그리고 직무에 대해서 이해를 얼만큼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중요하거든요.
네.
실질적인 저희가 조금 뭐 취업하는 데 좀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좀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무자로서 학생들에게 어떤 준비가 취업에 도움이 될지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항상 얘기하는데 저 두 가지라고 봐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음, 산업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직무라는 게 있는데 학생들이 헷갈려하면 안 되는 게 진짜 롱런하고 직장 생활을 오래 하려면은 첫 번째 산업이라는 건 뭐냐면은 나의 관심사입니다. 나의 관심사가 맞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직무라는 건 특기거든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관심이 있으면서 흥미가 있으면서 잘할 수 있는 걸 해야 롱런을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관심 없는 분야에 잘하는 직무만 하고 싶다, 이것도 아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맞춰야만이 롱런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학생들도 이 부분들을 좀 준수하고 어, 숙지한다면은 좀 구직 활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스에서 어떤 직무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계신가요?
저희 호텔에 지금 객실부, 그다음에 식음료부, 조리부, 그다음에 백오피스에서도 몇몇 부서들이 지금 비어 있고요. 그거 관련된 직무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해당 직무에 대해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실제로 그 부서에서 하는 역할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하고, 제일 또 궁금해하는 게 급여, <laughs> 연봉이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들을 또 많이 물어보고 있어요.
실무자로서 학생들에게 어떤 준비가 진로나 취업에 도움이 될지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기회가 있을 때 실습을 꼭 놓치지 않는 것, 관련된 그런 곳에서, 호텔에서 호텔에서 원하는 아르바이트는 사실은 고객을 많이 만나는, 예를 들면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어, 그런 곳에서의 알바를 되게 좀 많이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되게 중요하고, 어, 내가 희망하는 부서로 가려면 사실은 그 부서에 따른 그 언어 성적이 되게 중요해서, 어, 많은 친구들이 객실부 프론트 오피스를 희망하는데, 프론트 오피스는 토익은 기본적으로 팔백 점 이상은 나와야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준비가 돼야지 본인이 원하는 부서로 갈 수 있다. 그래서 경험과 언어를 많이 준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직무 박람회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이제 자유전공학부를 나와서 자동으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잘 안 올까 생각도 솔직하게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선배들도 있을 거고 실제로 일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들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오게 됐습니다.
인상 깊었던 부스나 직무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제가 온 지 별로 안 돼서 돌아본 게 별로 안 되는데 아까 저기 심, 심, 심리 상담 쪽이 약간 흥미로웠어요. 되게. 제가 T거든요. 공감을 약간 잘 할 줄은 모르는데 아까 돌아보니까 심리 상담에 계신 분들도 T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상대하는 게 꼭 엠비티아이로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게 아니어도 사람과 대화하는 방법을 약간 배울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서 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이 심리 상담학 쪽을 원하고 있어가지고 예, 심리 상담학 쪽을 좀 유심하게 봤습니다.
부스에서의 경험이 본인의 진로 탐색에 어떤 도움이 된 것 같나요?
좀 더 확실하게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든 것 같아요. 원래는 애매했거든요. 제가 원래 처음 꿈은 이제 사범대 쪽이어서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었고 또 시간 지나서 심리 상담 쪽도 생각을 해봤고 또 나아가서 이제 무언가를 가르치는, 꼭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근데 어쨌든 저는 꿈이 항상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직접 심, 심리 상담을 갔다 와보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하고 싶다는 마음.
박람회를 살짝 돌아보셨는데 돌아보신 소감과 앞으로의 진로 고민에 대한 생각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예, 이 여러 가지 부스들을 보면서 다양한 직업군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